유익한 지식을 일 분 만에 알려드립니다. 시작! 갑자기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경험 다들 있으시죠? 저도 스트레스 받거나 신경 쓸 일이 있으면 편두통이 도지곤 하는데요. 너무나도 간단하고 즉시 효과가 있는 편두통 치료법을 알게 되어서 여러분들에게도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좌측 편두통은 머리의 오른쪽을 손으로 누릅니다. 이때 머리가 왼쪽으로 가지 않도록 버텨서 오른쪽 목에 힘이 들어가도록 합니다. 동시에 입으로 강하게 바람을 내뱉어줍니다. 그리고 편두통이 없어질 때까지 이 동작을 삼에서 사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 이때 너무 많은 횟수를 하시면 반대쪽 편두통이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우측 편두통의 경우에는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이 동작은 근육을 사용하는 곳에 혈액이 가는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편두통은 머리의 한 방향으로 과도하게 혈액이 가서 발생하는 통증입니다. 따라서 한 방향으로 과도하게 가버린 혈액을 반대쪽 방향으로 유도하여 혈액의 흐름을 동등하게 만들어준다면 통증은 사라지게 됩니다.